두 번만 이기면 된다. 이십 랭크야. 두 번만 이기면. 이제 밑에서, 밑에서 올라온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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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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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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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도망가. 어딜 도망가. 내가 그냥 갈 것 같아. 오, 한 명 잡았다. 이렇게 해서. 저기 대릴 잡아, 대릴. 도망간다. 응, 쫓아가. 쫓아가, 쫓아가. 어. <laughs> 불쌍하다. 그러게 왜 우리를 왜 건드려가지고. 여기 누구 있다. 로사 있지. 제발. 아유, 죽겠다. 후, 여기서 불 좀 던지고 있어야겠다. 그러면 도망가겠지, 알아서. 그래, 저쪽으로 간다. 우린 그때 들어가. 이 등. 호! 이제, 이제, <laughs> 돈다. 따라서 돈다. <laughs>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이십 랭크 성공. 한 번만. 고지가 눈앞이야. 힘을 내. 고지가 눈앞이야. 아, 안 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여기, 여긴 내가 요거만, 요거 하나 먹자. 뭐야. 어, 살아있구나, 다행히. 나간 줄 알았네. 여기서 가만히 있자. 가만히 있자, 가만히. 아무것도 하지 않고. 절대로 남들 눈에 띄어서는 안 돼. 어, 애들 죽어나가기 시작한다. 이제 한 명, 한 팀만 더.
제발 한 팀만 더. 오, 아이고, 움직여줘야 돼 이거. 제발 한 팀만 더. 오, 이십 랭크! 이십 랭크 달성. 가자. 상관없어 이제. 그렇다고 허공에다가, 아이고. 이십 랭크 달성이다 이제. 이제 오, 이십 랭크. 이십 랭크. 지금 불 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지금 천 점에 이십 랭크. 와, 대박. 와, 대박. 나 진짜 이십 랭크 찍는 게 엄청 힘들었는데 벌써 찍네. 어, 이제 가봐야겠다. 안녕. 가볼게. 재밌었어.